열심히 사는데 이상하게 인생이 그대로인 느낌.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나요? 그건 당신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더 노력하면 달라질 거야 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현실은요, 노력해도 결과가 안 바뀌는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 이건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선택 구조의 문제입니다. 사람들은 하루에 수천 번의 선택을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자신이 선택하고 있다고 착각할 뿐 실제로는 이미 짜여진 구조 안에서 움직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공부를 해야 하는데 지금 할까, 조금 쉬었다 할까를 고민합니다. 이건 선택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둘 다 같은 구조 안의 선택입니다. 공부를 안 할 수 없는 구조를 만들지 않는 한 결과는 항상 비슷합니다. 결과를 바꾸는 사람들은 더 열심히 고민하지 않습니다. 대신 선택지를 바꿉니다. 의지가 아니라 구조를 설계합니다. AI로 인간의 선택 패턴을 보면 흥미로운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능력도 정보도 아닙니다. 선택을 반복하게 만드는 구조가 완전히 다릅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구조 안에서 선택하고 있나요? 다음 영상에서는 열심히 사는데도 결과가 없는 사람들의 공통된 선택 패턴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구독해두면 생각이 조금 불편해질 수도 있습니다.